치매하고 알츠하이 병이 뭐 알츠하이 병도 내가 치매하고 같습니다. 비슷합니다. 그런데 엄마가 많이 있는 걸리 있으면은 엄마 쪽에서 아들들이 유전이 많이 됩니다. 영향이 큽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걸려 있으면 영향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아들은 엄마가 치매나 알츠하이병이 생겼을 때는 아들은 100% 유전이 됩니다. 딸은 68% 유전이 됩니다. 그래서 부모들이 치매나 알츠하이병이 있어서 뭐 돌아가신 분이라든지 지금 병원에 뭐 계신다든지 하면은 본인들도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에 대한 약 복용을 잘하고 그에 대한 잘 맞춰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 부모 따라서 안 갈 수 있습니다. 치매나 알츠하이병이 생기면은 우리나라에서는 아니고 외국에서도 마찬가지만은 고칠 수가 없습니다. 약이 없습니다. 약이 뭐 나온다고 몇 년 전부터 했지만은 외국에서 뭐 그 약이 나올 거라고 미국에서 뭐 그 약 만든다고 이야기를 하지만은 아주 그 약이 없습니다. 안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치매나 알츠하이병이 생기면은 그대로 고마 몇십 년 살다가 병원에 요양병원에나 있다가 돌아가시는 거 말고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 부모들이 그런 병이 걸려 있는 분들은 조심을 해서 빠져나가야 됩니다. 거기에 대한 좋은 음식을 또 좋은 약을 미리 사전에 먹어야 됩니다. 치매, 알츠하이병이 뭐 단시간 오늘 아프다고 해서 내일부터 그리 생기는 게 아닙니다. 적어도 10년 동안 서서히 생깁니다. 그러니까 명심하시고 여러분들 곁에 있는 분들은 끝까지 있는 분들을 많이 알려주십시오. 그래야만이 우리가 미리 조심하는 게 낫는 겁니다. 병 걸리고 나서 아무리 발버둥 치고 돈 많으면 뭐합니까? 명예 있으면 뭐합니까? 약이 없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